One, two, TREI! 안녕하세요, 트레이입니다. 네, 여러분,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와우.
네, 올 추석에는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도 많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희 트레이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요.
아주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럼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트레이였습니다. One, two, TREI!
트레이!
감사합니다.
호스테깔 EXID 안녕하세요, 혜린입니다. 네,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즐거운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고향에 내려가는 레고들 다치지 않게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가족들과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세요.
후스테깔 EXID 안녕하세요. EXID 솔지입니다. 레고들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여러분 엄청나게 더웠던 폭염이 지나고 추석이 왔습니다. 이제 날도 선선해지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가족들과 친지분들과 행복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도 맛있는 거 많이 먹을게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EXID 솔지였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가수 성은입니다. 드디어 국민 대명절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가득 차오르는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반짝이는 명절 보내시고요. 남은 2019년에도 이루고자 하는 소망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저 성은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